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염려치 말고 살아라는 주님의 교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그 존재나 능력이 유한하기 때문에 언제나 불안하고 염려와 근심이 떠날 날이 없습니다. 인간은 내일에 대한 불안과 염려가 있고 현재 다가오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해결할 능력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불안과 염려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존재와 삶 불안이요, 바로 염려입니다. 오직 인간이 내일과 현재의 모든 불안과 염려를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쇠부자하시며 무슨 일이든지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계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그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살기 전에는 우리 마음속에 불안이 사라질 날이 없고 염려와 근심이 떠날 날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진실로 우리 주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염려와 근심 없이 살게 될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염려와 근심이 없이 불안과 공포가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할 일이 따로 있고 사람의 할 일이 따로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를 믿고 하나님 백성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할 일이 무엇이며 우리들이 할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분명히 분리해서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할 일을 우리가 하려고 달라들어서도 안 되고 우리의 할 일을 제껴놓고 방관하고 있어서도 아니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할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할 일은 온 인류를 위해서 또 만물을 위해서 주님께서 먼저 매사를 준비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기 예수님께서 뚜렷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 보십시오. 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어 들이지도 아니하고 곳간에 저장하지도 아니하는데 천부께서 저를 다 먹이시고 기르신다. 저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는데 하나님이 저를 입히시는데, 그 입히신 것은 솔로몬의 그 모든 영화의 극치 속에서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 더 화려하게 입히신다. 그러면 여기에 말한 것은 너가 새를 위해서 뿌리고 거두고 저장했더냐? 너희들이 풀 한 포기 백합화 하나를 위해서 수고하고 길쌈을 해서 입혔던가? 그 일들이 너희들이 한 일이냐, 내가 한 일이냐? 분명히 분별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새를 위해서도 예비하시고 백합화 한 포기를 위해서도 극치의 영화를 가지고 입히신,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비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에 거듭거듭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짓기 전에 빛을 예비하시고 하늘을 예비하시고 땅을 예비하시고 각종 열매 맺는 나무와 풀을 예비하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예비하셨고 공중에 나는 새와 물고기를 예비하시고 기는 것과 짐승들을 다 예비하시고 모자람이 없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예비해 놓으시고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서 에덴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에덴에서 태어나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도와서 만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예비한 것을 누릴 자름이죠. 자기가 친히 자기를 위해서 예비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 자체도 야훼 이레시라, 너희를 위해서 예비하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조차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나와서 죄악이 세상에 관영해지고 세상의 어둠과 절망이 꽉 들어찼을 때도 하나님은 구세주 예수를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2000년 전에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을 보고서 너희 구원을 스스로 예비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 죄와 불의, 추악과 저주, 절망과 죽음을 자기 몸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셔 몸을 찢고 피를 흘리셔서 모든 죄악과 저주를 청산하시고 우리 위해서 구원을 하나도 없이 다 예비해 놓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남녀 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다 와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구원을 우리의 노력으로 얻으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힘쓰고 애써서 구원을 값주고 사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 값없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당조차도 모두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하늘에 올라갈 때 그때야 하나님께서 있을 곳 예비한다고 부산하게 빌 것이라고 말 안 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당도 이미 예수님께서 극치의 아름다움으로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늘을 쳐다봐도 다 주님이 예비해 놓았고 땅을 쳐다봐도 주님이 다 예비해 놓았고 과거를 보아도 예비해 놓으셨고 미래를 보아도 예비해 놓으셨고 죽음 저 건너편까지라도 주님께서는 다 예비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리 준비하시는 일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돌보아 주십니다. 새를 돌보아 주시고 백합화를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예비하고 돌보시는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할 일은 자녀된 자신을 확실히 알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백합화보다 귀하지 않느냐? 자기를 너무 천시해서는 안 됩니다. 나 같은 게 무엇이겠는가? 나 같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과연 관심을 가지고 보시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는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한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질 들풀이나 백합화라도 귀하지 아니한가? 너 인생이 얼마나 귀한 존재라는 것을 왜 깨닫지 못하는가? 그러므로 염려한다는 것은 무의미한 일이다. 왜냐? 너희가 염려한다고 너희 키를 한 자나 크게 하느냐? 자기 키를 한 자나 크게도 못하고 자기 머리털 하나도 감고 희게 못하면서 무엇 때문에 염려하느냐?
염려한다고 일이 이루어지면 몰라도 아무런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데 무엇 때문에 염려하느냐? 왜? 염려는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들이 할 일이 아니다. 자식을 기르는 부모는 자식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까, 학자금을 어떻게 조달할까 하는 것, 부모가 염려할 것입니다. 부모가 무능력하거나 혹은 자녀가 고아가 되었으면 몰라도 능력 있는 부모이면 그 누구를 불구하고 자녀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있을 것, 학자금을 부모가 염려하지 자식 보고 그런 것 염려하라고 절대로 안 합니다. 하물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시고 능력과 권세가 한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된 우리들 보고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까, 이런 것을 염려시키겠습니까? 여러분이 부모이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염려하는 것을 하나님은 수치로 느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한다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염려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일도 하나님의 것일 뿐 아니라 염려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염려를 오늘 이 시간 털털 털어서 모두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여러분이 빼앗아와서 훔쳐와서 염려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입니다. 성경에는 도적질하지 말라고 그랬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합니까? 염려와 근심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해가지고서 염려하는 여러분은 도둑놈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솔직하게 도적질해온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야지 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야단 법석을 합니까? 둘째로 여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방인은 염려를 한다 그랬습니다. 이방인은 염려를 한다. 예수 믿고 하나님 자식된 사람들은 염려를 하지 말지만 이방인은 염려한다. 왜냐? 이방인은 천지 창조주와 운영주를 믿지 않습니다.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돌보신다는 것을 믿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한 이후로 하나님께 쫓겨나와서 그 다음 자손들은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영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것을 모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않은 이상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염려 안 하면 큰일 나죠. 여러분, 고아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고 다리 밑에 턱 앉아서 나는 염려하지 아니한다. 굶어 죽습니다. 굶어 죽어. 고아는 지가 다리 밑에서 뛰어나와야 돼요. 거지는 뛰어나와서 자기가 집집마다 깡통 들고 밥 한 술 주십시오, 밥 한 술 주십시오 돌아다녀야 돼요. 옷이라도 사입으려면 길거리에서 사람들마다 돈 한 푼 주십시오, 추워 죽어가는 나를 위해서 돈 한 푼 주십시오. 지가 애써야 옷이라도 해입을 수 있습니다. 병들면 누가 돌봐주나요? 아무도 돌봐줄 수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염려하라고 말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염려하라. 이방인들은 염려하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라. 왜냐? 스스로 예비하지 않고는 아무도 예비해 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방인들을 위해서는 돌봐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자기를 위해서 예비하자니까 신경을 써야 되고 투쟁을 해야 되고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일이 잘 될지 못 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고 내일이 어떠한 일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염려가 가슴을 짓누릅니다. 그리고 문제가 다가오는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문제에 짓눌려서 고통과 괴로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이방인의 운명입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 동안 이방인으로 살다가 비로소 예수를 믿고 들어왔으므로 우리 스스로의 지위를 알지 못합니다. 저는 미국 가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옛날에 들은 이야기인데 한참 한국에서 고아들을 많이 미국으로 입양시킬 때입니다. 한국의 어린 애 하나를 입양을 시켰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어린아이에게 자기 방을 소개해주고 그 좋은 침대에 푹신한 이부자리를 보여주었어요. 식사 이후에 그 양어머니가 데리고 들어가서 아주 푹신한 이부자리를 들쳐넣어서 거기에 눕혀서 덮여주고 두들겨주고 편안히 자라 그랬어요. 아침에 어머니가 일어나서 방문을 열어보니까 애가 온데간데 없어요. 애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디 가느냐? 찾아보니까 침대 밑에 기어들어가지고서 강아지처럼 오그리고 자고 있습니다. 너무나 깜짝 놀라서 침대 밑에서 끌어내가지고 왜 이 침대 위에 이렇게 좋은 이부자리가 있고 비가 있는데 이걸 덮고 베고 자지 않고 그러냐.
걔가 손발을 놀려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 자기는 언제나 고아원에서 이부자리가 없어서 그렇게 오그리고 잤는데 여기 갑자기 좋은 이불 덮고 좋은 베개 베고 자니까 이것이 내 팔자가 아니다. 이건 잘못됐다. 무언지 잘못되어서 내가 오늘 이런 데 자는 것이지 이건 내 팔자가 아니다. 불안해서 잘 수가 없어서 침대 밑에 기어들어와서 오그리고 있으니까 잠이 잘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도 오랫동안 이방인으로 세상에 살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 근심을 하고 우리 힘으로 모든 것을 예비하고 우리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살아온 결과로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서 예수를 믿고 아버지 품에 돌아왔으면서도 야, 아버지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내가 다 하지. 내가 다 하지. 그래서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다 해주기를 원하는데 이것을 믿지 아니하고 받아들이지 아니하기 때문에 오늘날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면서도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개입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내어 맡겨버리면 일과 염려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도 하나님께, 염려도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하나님의 성령이 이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셋째로 우리는 어떻게 삶의 길을 걸어가야 될까요? 여기에 우리 주님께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럼 우리의 삶의 태도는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의 태도를 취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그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온 세상은 마귀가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온 세계는 마귀의 나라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자 말자 온 세계는 마귀가 인수인계 맡아서 마귀가 이 세상 왕이요 이 세상 신으로서 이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지배하에서 세상은 죄악의 포로가 되고 이 세상은 미움과 투쟁의 처소가 되고 병들고 가난하고 고생하고 죽고 하는 이런 저주가 꽉 들어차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늘나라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 하늘나라를 우리 가운데 가지고 와서 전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늘나라 임금 되신 예수께서 하늘나라를 가지고 와서 하늘나라의 능력을 선포하기 시작했어요. 하늘나라는 가는 곳마다 세상 마귀 나라를 파괴했습니다. 죄악을 파괴하고 가는 곳마다 병을 파괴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배고픈 자를 먹이고 불안과 공포에 떠는 자에게 평안을 주고 죽은 자를 살리고 천국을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급기야 우리를 합법적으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서 피값으로 모든 죄악을 다 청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땅에 남겨놓은 것이 뭐냐? 교회인 것입니다. 주님 부활 승천하시고 오순절날 성령을 보내셔 이 땅에 세운 하늘나라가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이 땅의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를 파괴하는 자는 하늘나라를 파괴하는 자요, 교회를 일으켜 세우는 자는 하늘나라를 일으켜 세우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구하라는 것은 바로 이 땅에서 하늘나라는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역사하는 교회가 이 땅의 하늘나라요. 예수님께서 장차 이 땅에 와서 데리고 가는 것도 교회를 데리고 가는 것이지 세상을 데리고 가지 않습니다. 교회가 바로 이 땅에 있는 하늘나라입니다. 주님께서 그 나라를 구하라는 것은 이 땅에 있으면서 교회를 간절히 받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상의 하늘나라인 교회를 어떻게 우리가 구할까요? 우리는 교회 소속하고 출석하는 것을 우리의 의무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늘나라니까 하늘나라 소속하고 싶으면 교회 소속해야 돼요. 나는 교회 같은 거 필요 없다. 나는 혼자서 구원받는다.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교회 소속해야 됩니다. 교회를 떠나서 하늘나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내가 너희 가운데 있겠노라. 두세 사람이 모이는데 있다 그랬지 네 혼자 있는데 내가 있겠노라, 그런 말은 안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우리 소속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에 열심히 출석해야 됩니다. 교회에 출석한다는 것은 내가 하늘나라에 속해 있을 뿐 아니라 하늘나라를 계속 받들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뭐 내가 놀고 싶으면 놀러가고 오기 싫으면 안 오고, 그것은 하늘나라를 등한히 여깁니다. 내가 소속한 하늘나라를 등한히 여기고 어떻게 내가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교회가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데, 그러므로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기 위해서는 교회 소속하고 출석을 열심히 해야 되고, 그리고 하늘나라를 물질로 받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십일조와 헌물이라는 것은 하늘나라에 소속한 성도의 의무인 것입니다. 지금 한 나라에 속하면 그 나라에 반드시 세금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 사는 이상 그 나라에 세금을 내고, 그 세금을 가지고서 그 국가는 그 국민들이 잘 살 수 있는 도로 항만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반 시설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늘나라에 속했으면 하늘나라에 반드시 십일조와 헌물을 드려서 하늘나라를 받들어야 내가 그 나라를 구하는 것이 됩니다. 그 나라에 있으면서 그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자원을 공급하지 아니하면 그 나라에 소속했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늘나라에 그 일을 구하자면 하늘나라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힘 주는 대로 내가 직접 간접으로 봉사해야 됩니다. 남녀선교회, 실업인회 혹은 구역회 여러 가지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힘을 주신 대로 열심으로 하늘나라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봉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저 여유 있는 시간에 오다 가다 하늘나라 한 번씩 들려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먼저 할 것이 있고 나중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의 순서를 바꾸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늘나라 일을 먼저 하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먼저 하면 세상 다른 일은 하나님의 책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그리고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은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깨어서 1시간도 기도하지 못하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많은 사람이 마귀의 시험에 드는 이유는 1시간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적어도 하루에 1시간은 우리가 기도해야 하늘나라를 구하는 자세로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활 가운데 성령 충만해서 늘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며 성령과 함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하늘나라의 카운셀링을 주시고 재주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케 하는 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늘나라를 구하는 것은 열심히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믿든지 안 믿든지 그것은 둘째 문제로 하고 내가 할 임무는 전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도하고 예수를 믿도록 권면하는 것은 바로 하늘나라를 구하는 우리들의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를 구하는 것은 바로 교회 소속하고 출석하며 십일조를 드리고 헌물을 드리며 봉사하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고 전도하는 것이 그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구하니까 무슨 말인지 막연하게 했는데 그 나라가 바로 교회요. 교회를 성장케 하는 것이 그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 의를 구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 의란 바로 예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행위의 의가 아닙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해서 날 자랑을 해서 날 봐라, 내가 이렇게 착하고 선하니까 구원을 받는다, 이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적인 노력으로 의롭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선한 행위는 칭찬받을지언정 여러분께서 구원받을 만한 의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구할 거 믿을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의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행위로 얻는 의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자랑하면 안 됩니다. 자랑할 것이 어디뇨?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가 좋은 일을 했으면 자랑할 것이겠거니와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남녀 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예수를 믿으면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얻는 이 의로움의 믿음 속에 굳세게 서고 여기에서 한 걸음에도 밖에 나가서 예수 이외 다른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노력으로 다른 종교를 믿어서 구원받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사이 감리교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아도 다른 종교를 통해서 궁극적인 진리는 한 가지라고 말하는 신학자들이 생겨나서 큰 분쟁에 들어가 있는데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습니다. 예수의 의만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면 그 다음 하나님께서는 전적으로 책임지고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까 하는 우리의 삶 전체를 책임지고 돌봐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에 대해서 내일에 대해서 불안이나 염려를 가지지 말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금세와 내세 영원히 자기 친자식들을 돌봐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십시다. 오리야라발라시카야라발라시안야라발라시야라비카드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복음으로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주시고 하늘나라인 교회에 소속되게 하시고 성령을 받아서 매일매일 아버지를 믿고 살아가게 만들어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 아버지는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서 새를 먹이시고 백합화를 입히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새보다 귀하고 백합화보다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돌봐주시고 우리를 복내려 주시고 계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옛날 하나님 없을 때 살던 그 습관대로 내 아버지 하나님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 손에 빼앗아서 우리가 훔쳐서 염려 근심하지 말고 훔쳐온 염려와 근심을 오늘 주님께 다 고백하고 내어놓게 도와주시옵시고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살게 도와주옵소서. 믿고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